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싶은 마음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
네. 왜 그래? 왜?
아, 싫어.
왜? <laughs> 오늘은 민소매를 입었어요. 아리씨. 요즘에 아리가 머리가 꽤 자라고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머리가 약간 하얬어.
맞아.
근데 지금 보니까, 지금 보니까 또 조금씩 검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아. 그리고 당신의 복장. <laughs> 뭡니까? <laughs>
<laughs> 이게 육아 필수템.
장착.
육아 필수템이에요.
무기 장착했어.
네. 지금 아리가 사 개월 됐거든요. 사 개월. 사 개월하고 조금 지났는데, 저희가 몰에 가면은 항상 기저귀만 사왔었어요. 장난감을 좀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보면은 장난감이 아니 뭐 이렇게 비싸? 태국 거가 아니어서 그런지 꽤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 아리한테 맞는 장난감이 없어가지고 그동안 장난감을 못 샀어요. 인터넷에서는 약간 솔직히 인터넷에서 사면은 그런 게 있잖아요. 신뢰성이 안 가고, 그리고 아기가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좀 직접 보고 사고 그러고 싶었는데, 그래서 장난감이 없었어요. 진짜 없어요. 이거 <laughs> 인형이랑 뭐 이런 거. 물론 사 개월 아기라 장난감이 뭐가 필요하겠냐면, 그래도 이제 교육이나 그리고 발달, 발달하는 거에 좀 도움이 되고자 해가지고 지금 아리 개월 수에 맞는 장난감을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마침 드디어 오늘, 드디어 오늘 왔습니다. 이 박스가 딴 따다다단 딴 딴 딴 딴 한국에서 왔거든요. 한국에서. 자, 일단은, 일단은 이거 개봉하기 전에 아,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포니후니 저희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후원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아리 장난감을 구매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여러분들께 후원해주신 그 금액을 모아서 그냥 한꺼번에 한국에 있는 뭐 매점에서 그 이게 장난감을 구매를 했어요.
네, 맞아요. 한국 제품이 또 신뢰성이 많이 가고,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약간 교육적으로 약간 한글로 되어 있는 책 같은 것도 저희가 그걸 태국에서 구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한국에서 이렇게 구매하고 지금 오늘 택배를 받았습니다.
음, 음, 음. 맞아.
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싶은 마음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찍게 되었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일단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아리의 택배.
그리고 이것도 저희 시어머님과 시아버님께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왜냐하면 택배를 이렇게 포장해 주시고 이렇게 접수 이렇게 해주셨, 해주셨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해주지. <laughs> 일단 엄마가, 엄마 아빠가 또 다른 것도 보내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생, 생필품 같은 것들도 보내주셔가지고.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laughs> 이 마스크가 있네. 마스크 내가 보내달라고 했어.
<laughs>
아, 찰리.
이거 아니야.
오, 김.
김, 뭐, 김, 와, 멸치.
뭐야? 얘 뭐야 이거? 아니, 멸치가 너무 큰 거 아니야?
대박. 대박.
아니, 엄마가 멸치를 보낸다고 했거든?
아, 진짜.
<laughs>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육수, 육수 할 때 넣어준 거지.
어, 육수할 때, 어, 맞아, 맞아.
우와, 감사합니다. 어, 과자랑 김.
오, 과자도 있어.
와, 대박.
형 뭐야? 아, 그것도 김이야?
김, 김. <laughs> 와, 와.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샀어, 엄마? 크림백도 있다, 크림.
또, 어, 멸치.
오, 멸치.
근데 이거, 이거 필요해, 이거.
<laughs>
이 작은 거, 작은 멸치.
멸치볶음 할 때?
어, 볶음할 때.
맞아, 맞아.
이거, 이거 한인마트에서도 팔긴 한데 진짜 비싸더라고요.
맞아, 맞아.
어, 좋다. 오빠 반찬거리 생겼네, 또.
나이스, 감사.
<laughs>
어, 크림백. 이거, 이것도 필요했어. 크림백, 이거 봉투.
어떤 거? 아, 비닐봉투?
어, 우리 이런 거, 태국에 이런 게 어, 없어.
음, 맞아. 어, 저번에 엄마가 이렇게 한국 가면은 태국에 없는 것들을 보내주신다고 그랬었어.
어, 맞아, 맞아.
마늘.
아, 마늘.
이게 고장 나가지고.
어. 자, 이제 드디어 아리꺼.
우와! 오감놀이 동물? 오, 나 이, 이거 알아.
어, 오감네.
토마토 노래 아니야?
이거는 이제 사운드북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거 누르면은 노래가 같이 나온대.
오, 좋아.
일단, 한번
이게 한글, 한글 그거 좋아.
이거 내가 일단 건전지 다 빼달라고 했거든.
아, 그리고 이거 주문할 때 오빠가 주- 직접 주문한 거거든요. 제가 뭐 있는지 몰라요.
어, 맞아.
<laughs>
제가 직접 인터넷에 다 조사를 해가지고 저희 아기 아리에 맞는 개월수에 음, 필수템, 그쵸?
필수템?
그런 거 있고. 어, 이건 뭐야? 한번 봐보자.
동물 농장 사운드.
어, 이것도 사운드북이다. 이것도 누르면은,
어, 귀여워.
이것도 뭐, 누- 어, 누르면은 원래 나오는 건데, 봐보자.
아, 쭉쭉쭉 하나. 근데 이거 건전지 해야 돼.
건전지, 어, 어, 어. 오, 근데 사운드북 재밌을 것 같아. 이런 거 아리랑 같이 하면은. 그건 뭐야?
옹알옹알 참말하기 그림책. <laughs>
아, 야.
너도 사랑을 원해. 하지만 너가 이렇게 놀아주면 내가 아리를 못 안아줘.
<laughs> 어, 옹알옹알 천말하기 그림책은 뭐야? 뭐야?
동글동글 공이 대굴대굴 굴러가요.
아, <laughs> 대굴대굴 굴러가요.
어, 좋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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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한테 이거 주면 될 것 같아.
음, 좋은데?
어, 이거
아, 나 이거 내가 제일 갖고 싶어 했던.
꼬꼬맘.
드디어 왔다. 꼬꼬맘.
이게
이거 비싸. 삼만 육천 원이니까 거의 사만, 사만 원 돈이야 이거.
진짜 이게? 왜?
비싸. <laughs> 꼬꼬맘.
<laughs> 왜, 왜 비쌀까?
이게 이제 어 제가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얘네들은 이것들은 아리가 이제 그 뒤집기 하잖아.
어,
뒤집고 뒤집기 할 때 그 앞에서 얘가 막 왔다 갔다 한대.
어,
그러면 얘가 막 고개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야, 아리가.
어, 응.
그거 운동시키고 하는 거야.
아, 귀여워.
이 꼬꼬맘 비싸 이거.
진짜 생각보다 비싸네.
근데 크네 생각보다.
응. 어, 아리 왜?
응, 아니 왜? 이거는 그 헝겊, 헝겊책. 그러니까 아리가 어, 만지면서 어, 어, 어.
아, 소리 나는 거 만지고. 오, 우와, 좋아. 이게 뭐야, 얘, 얘? 이게?
딸랑이 세트.
아, 먹는 건가? 아닌가?
치발기 그런 건가 본데.
어.
어, 맞아.
음.
치발기, 치발기. 아, 이것도 우리 엄마가 보낸 거다.
우와, 감사합니다.
이것도 엄마가, 엄마가 했다.
아리야, 빨리 할머니한테 감사합니다고 해.
오.
음.
오, 아리 다 잡을 수 있는 거다. 그지?
어, 맞아. 이거 잡을 수 있어.
조그만한 거. 그건 뭐야? 아, 그거 치발기인가?
어, 시발기 이거, 이거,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리 드디어, 어.
이거 빨리 소독해야겠다. 이 소독? 소독해야 되나?
어, 해야지.
와, 이거 또 사운드, 우와, 진짜 이- 아리 바빠지겠는데, 유나리?
사운드북. 사운드북도 세 개나 샀어.
너 바빠지겠어. 응? 액티비티가 많아.
이제 이게 <laughs> 병풍 세트라고 이제 그 세워서 아리가 이제 어, 어, 앉아 있을 때나 그치 그치.
우와. 알려주는 거. 교육, 교육한 거. 우와.
오, 유나리.
대박.
오, 홈, 한글, 책상,
우와. 음.
책상, 오, 한글, 나의 몸, 이동수단.
어, 좋아. 이런 거 됐다.
어, 영어도 있네. A, B, C, D. 아리 장난감 많이 샀어요.
아이, 좋겠어.
아리 장난감 많이 생겼어요. 응?
얘 졸린 것 같아.
음.
아, 이제 재워야 돼.
일단은 그 이렇게 언박싱 끝났고, 네, 일단 다시 한번 저희 구독자, 시청자분들, 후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엄-, 엄마 아빠도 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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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빨리 사용해야지. 건전지부터 빨리 구해서 <laughs> 사용해야겠어요.
맞아.
한 꼬마 두 꼬마 세 꼬마 인디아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아. <laughs> 왜 그래? 왜?
아, 싫어.
왜?
싫어. 어, 재미없어.
<laughs>
아, 싫어, 싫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가 많이 생겼지, 아리야. 뭐가 많이 생겼어요, 그지? <laughs> 그게 좋아. <laughs> <laughs> 신났어. 이것도 있고 헝겊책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아, 장난감 많네 아리. 자, 아리가 이제 앉아 있으려고 해가지고 아리 의자 좀 살려고 왔어요. 아리가 아직 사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막 앉으려고 하고 서 있으려고 하고 눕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의자 일단 한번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여기서 살려고 합니다. 일단 여긴 없어서 다른 매장으로 다시 가서 다시 확인해 볼게요. 어, 근데 여기 집 진짜 좋아 보인다. 오, 나중에 이런 데 이사 오면 좋겠다.
มาดูเก้าอี้นั่งของเด็ก
오.
이거는 아직 필요 없는 것 같아.
음. 어, 저거. 이거.
육 개월 거만. 음.
지금 또 의자 찾으러 세 번째 몰, 몰로 왔는데 여기는 제발 있었으면 좋겠어요. 치앙마이에서 뭘 찾으려면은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 맨날 이렇게 몇 번을 돌아다녀야 된다니까.
방콕 가서 사야 돼.
그러니까 방콕 가야 된다니까.
반.
오늘의 밖에 나와서 한 일. 의자 찾아다니고 의자 찾아다니고 의자 찾아다니고 아이스크림 먹고 집에 가는 겁니다.
음.
아리는 지금 장모님 댁에서 엄청 쿨쿨 잘 자고 있어요. 요즘에 아리가 이제 약간 잇몸 나는 시기, 아, 이빨 나는 시기인 것 같아.
어, 얘 짜증, 짜증 낼라 그래.
음, 음, 요즘에 막 입을 오물오물거리고 이제 어, 울고 막 짜증내고 하니까 곧 있으면 이빨 날 것 같아.
울고.
오랜만에 치앙마이의 홍대 깐나머로 왔습니다.
<laughs> 치앙마이 홍대.
어, 젊은이들의 거리. 왜냐면 여기는 치앙마이 대학교 근처이기 때문에 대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이제 토요일날 또 친구, 포니 친구 결혼식 또 있어요.
이거 결혼식.
아니, 결혼식 뭐 이렇게 많아 벌써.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 맞아. 너무 자주 간 것 같아.
너무 많아 진짜. 거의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아.
맞아. 지금까지 낸 축의금은 되게 <laughs> 어마어마해.
<laughs> 맞아.
<laughs>
제가 모자를 많이 쓰고 다녀가지고 모자를 보러 왔는데 너무 싸가지고 백 바트예요, 백 바트. 삼천칠백 원? 지금 환율로. 그래서 너무 싸가지고 하나 샀어요. 어kun카.
어, 이거 할머니 좋아해.
뭔데? 팝콘? 팝콘. 오, 먹을 거 진짜 많아. 먹을 거 천지야, 천지. 여기는 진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과일도 이십오 바트면 엄청 싸다.
한글. Anywhere.
Anywhere.
싼데? 오천 원.
뭐 진짜 Anywhere인데 made in Thailand네. <laughs> 한글, 한글 써놓고.
이것이 바로 국제 부부의 티 아닌가.
응. <laughs> 봐봐.
기력 없을 때 입는 옷.
나 입을까?
아, 우리 우리 하나씩 있어야 돼.
<laughs> 둘, 둘 다, 둘 다 기력 없잖아.
육아 육아 때문에 기력 없.
맨날 기력 없는데. 똑같은 거야? 기력 없을 때 입는?
화이트
오. 야, 이거는 진짜 신박하다. 기력이 없을 때 입는 옷이라
그럼 입으면 기력이 생겨.
입으면 힘이, 어, 힘이 생기는 건가 봐.
기력이.
아니, 근데 이런 거 보면은 한글 쓰는 게 지금 정말 많아진 것 같아.
어.
한글이라는 그 언어가 좀 많이 유명해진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이런 거에도 막 들어가 있는 거 보면. 코코넛 주스 사러 왔습니다. 아니, 오천 원이면 뭐든지 해결될 것 같아, 여기서.
맞아, 맞아.
그지?
เอาอะโวคาโดน้ำผึ้ง ขายปกติแล้วนี่ปกติ
아오캅.
ใช่ค่ะ
예, 제가 요즘에 아보카도를 좋아해가지고 아보카도에 푹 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아보카도를 되게 싫어했는데 이게 한번 먹고 나서 중독이 돼버렸어. 아보카도가 몸에 되게 좋은 거래요. 근데 한국에서는 하나, 하나당 막 오천 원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는 오십 바트면은 음료를 마실 수 있어요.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오, 엄청 많다, 엄청 많아.
음.
정말 잘 웃어.
ยังเลย
<laughs> 저희 집에 오고 여기 장모님 댁에 와가지고 아리 이제 데리고 집에 가서 저녁 먹으려고 해요.
ไม่ ไปซื้อ ไปล้าง รถแล้วก็ไป ซื้อของ
네, 이렇게 해서 아리 <laughs> 아리 이제 장난감 많아졌으니까 많이 놀아야지. 그지? 많이 놀아줘야지, 아빠가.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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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가 많이 놀아줄게.